사랑하고 그리운 나의 당신에게. 당신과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눈 지 어느덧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구려. 그동안 무탈하게 잘 지냈소? 소소한 일상들을 함께하며 오랜 기간 당신과 함께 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 미안함과 그리운 마음을 이 편지에 담아 보내오. 내가 있는 곳은 낮에는 사람들의 이야기 소리가 들리고 밤에는 소쩍새들의 노랫소리가 들리는 아주 멋진 곳이라오. 오늘 낮에 어떤 사람이 와서 내 옆에 있는 친구에게 이런 말을 하더군. 아버지, 기억하세요? 군 입대를 앞둔 며칠 전 아버지께서 단둘이 여행을 가자고 하셔서 갑작스레 떠난 기차 여행. 그곳에서 아버지와 이런저런 이야기꽃을 피우며 많은 대화를 나누었는데요. 다시는 그럴 수 없겠죠? 그때가 너무 그립습니다. 이 대화를 들으니 당신 그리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했던 즐거운 추억들이 떠올랐다오. 꽃피는 봄이 오면 예쁜 꽃들 보러 다니고 무더운 여름이면 시원한 계곡을 찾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가을이면 붉게 물든 단풍을 찾아다니곤 했었지요. 그때 이곳저곳 다니면서 사진 찍는 걸 무척이나 좋아했었는데 그때 카메라에 담긴 당신과 우리 딸들의 모습이 너무 예쁘고 행복해서 셔터 누르는 걸 깜빡한 적도 있었다오. 생전에 좋은 곳 같이 다니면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더 많은 추억을 남겨주지 못한 게 너무 아쉽고 미안할 따름이요. 나 대신 우리 딸들과 당신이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구려. 얼마 전 내 생일 무렵 은정이를 통해 가족 여행을 다녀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가족 간에 우애 있게 지내고 나를 대신해 우리 딸들이 당신을 잘 챙겨주고 있다니 너무나 마음이 놓이고 더 이상 바랄 게 없네요. 우리 딸들이 참 기특하네요.
비록 늦은 나이에 당신을 만났지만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예쁜 딸들과 손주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당신과 함께 지켜볼 수 있어서 난 너무 행복했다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구일 당신과 가족들에게 너무나 미안했었던 날이오. 그날이 내게 마지막 날이 될지도 모르고 어린이날에 당신과 우리 딸들, 손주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란 생각에 무척이나 기대하고 있었는데 당신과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많았지만 작별의 인사도 없이 떠나게 되어 너무 미안하고 아쉬웠어요. 그렇지만 지금 보내는 편지로 당신과 가족들의 마음에 조금의 위안을 얻고 추억하며 슬픔 대신 기쁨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나의 당신, 이번 여름은 한동안 비가 쏟아질 듯 내리더니 이제는 너무 덥네요. 더워서 입맛 없다고 식사 거르지 말고 항상 건강 챙기는 거 잊지 말아요. 나의 바람은 당신과 우리 가족 모두가 행복하게 지내는 것뿐이요. 근심 걱정도 조금씩 내려놓고 마음의 무거운 짐 덜어내고 당신이 하고 싶은 일들 멋지게 도전해보구려. 당신과 우리 딸들, 사위들, 손주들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 나도 이곳에서 안심하고 편하게 지내고 있을 테니 먼 훗날 우리가 다시 만나는 날에 손잡고 걸으면서 못다한 이야기 밤새 나눠봅시다. 부족한 남편 아버지였지만 아름다운 당신과 아이들의 가장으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웠고 행복했다오.
깜둥이들이 없어.
이거는 동영상.
그래서 그 근육에 따라서 이
또 코에 또 뭐 붙이구나.
아무것도 안 묻었어.
아니, 걔는 걔는 말랐잖아.
너 이거 가져와서 먹을래?
아니. 할아버지, 인사해줘. <laughs> 이게 동영상이야.
팔월 어느 멋진 날 당신의 남편이.